전 세계 유일무이 한국만의 최첨단 건축 기술. 싱가포르가 국가의 랜드마크를 짓겠다며 내놓은 설계도 한 장 때문에 전 세계 유명 건설사들이 모두 입찰을 포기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건물이 수직이 아니라 무려 오십이 도나 옆으로 꺾여 올라가는 말도 안 되는 구조였기 때문인데요. 사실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면 피사의 사탑보다 기울기가 열 배나 더 심해서 짓는 도중에 건물이 무게를 못 이기고 무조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었기 때문입니다. 미국과 프랑스 등 내로라 하는 선진국들이 이건 신이 와도 못 짓는다며 손을 떼던 그 순간 유일하게 한국만이 우리는 할 수 있다며 이 죽음의 입찰에 뛰어들게 되는데요. 알고 보니 한국 건설팀은 건물을 짓는데 뜬금없이 다리를 만드는 기술을 가져오는 기상천외한 선택을 했던 겁니다. 기존처럼 벽돌 쌓듯이 올리는 게 아니라 콘크리트 벽 속에 거대한 강철 와이어를 심고 그걸 뒤에서 팽팽하게 잡아당겨 기울어진 건물이 쓰러지지 않게 지탱하는 포스트 텐션 공법을 세계 최초로 건물에 적용해버린 것인데, 놀랍게도 두 개의 기울어진 건물이 카드놀이를 하듯 서로 기대어 완벽하게 중심을 잡는 모습이 확인되면서 한국은 이십일 세기 건축의 기적이라 불리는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을 완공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고.